안녕하세요, 장영한입니다. 오늘 영상은 요새 국내 장이 좋지 않고 미국 장이 괜찮아서 우리나라 대부분의 개미 투자자분들이 하시는 게 상위 한 10개에서 15개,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엔비디아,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 10개에서 15개 내외로 제한이 돼 있습니다. 제한이 돼 있는 건 아니고 아는 주식만 하시다 보니까 그런 주식들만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미국 주식 자동매매 시스템인 퀀트를 이용을 해서 ETF에든 또는 다른 종목, 코스트코라든지 또는 나이키라든지 월트 디즈니 같은 거라든지 다른 좋은 종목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발굴을 시켜드리고 매매도 하실 수 있게끔 영상을 만들어서 보내고 있으니까 미국 주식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쭉 확인을 해 볼게요. 현재 나와 있는 그 미국 주식 서비스가 증권사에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오늘 이제 집중적으로 어떤 종목을 보셔야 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EWT라고 해서 iShares MSCI 대만 ETF 시그널, 대만 ETF 종목에서 시그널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그널은 어떻게 볼 수 있느냐, 신한금융투자 솔을 갖고 계신 분들은 솔에 있는 US 비스탁 정보에서 나온 매수신호 정보 중에 하나입니다. 솔이 있으신 분은 참고를 하시기 바라는데, 저희가 이제 이걸 보여드리면 제 핸드폰하고 미러링을 시켜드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솔을 갖고 계신 분을 보시면 메뉴에 가시면 프리미엄 정보라고 여기 왼쪽에 있죠. 그래서 프리미엄 정보를 쭉 올려서 US 비즈탁으로 이렇게 가십니다. 현재는 무료 서비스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셔서 미국 주식 자동 매매 시스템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목도 선정을 해주고 실제 매매도 이제 보여드리는 거죠. 그래서 요 오른쪽에 보시면 매매 내역 정리 이런 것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12월 3일 어제 매매 내역 정리, 오늘 오전에 매매 내역 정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매도 시그널 나와서 AKAM이 9.53% 이익 청산이 나왔고요. 또 IQV는 0.77% 매수가 청산, 그 다음에 IFF는 3.05% 매수가 청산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온세미컨덕터는 9.15%의 이익 청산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EWG 같은 경우는 2.96%로 1차 매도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들어오시면, 이렇게 들어오시면 매수 타점 퀴즈 같은 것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재미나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US quant signal 차트 이렇게 해갖고 보시면 여기서 왜 매수 타점이 나왔는지 공부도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니까 신한 소울을 갖고 계신 분들은 무료로 신청해서 경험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오늘은 종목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 미국 ATS라고 저희 로셈 홈페이지 가면 있죠. 미국 ATS라고 로셈 홈페이지 가면 있는데 이 무료 기간이 무료 설치해서 사용 기간이 2주니까 여러분들도 무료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quant signal인데요. 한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시그널 Y++로 가셔갖고 미국 주식을 딱 키니까 EWT가 나옵니다. EWT가 최근에 한번 나왔죠. 이렇게 EWT가 최근에 한번 나왔고 얼마의 매수냐? 54.19, 손절가는 53.38이라서 한 3% 정도의 손절을 놓고 오늘 저녁에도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12월 2일 날 어제 나온 거죠. 그렇지만 오늘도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설명이고요. 그래서 이제 설명을 또 해드리면 EWT iShares MSCI 대만 ETF인데 이게 무엇이냐? EWT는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약어로 iShares MSCI 타이완 대만 지수입니다. 이 ETF는 대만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상장지수 펀드로 MSCI 대만 지수를 추종합니다. 주요 투자 대상은 대만 주식시장의 대형주와 중형주를 아우르는 거죠. 대표적인 편입 종목은 TSMC, 우리가 잘 아는 삼성전자급의 반도체 회사입니다. 그리고 미디어텍, 폭스콘 등 대만의 주요 IT 및 제조업 회사들인데요. 요런 ETF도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보면 화면을 좀 크게 확대해서 보면 WT가 12월 2일 날 발생한 게 54.19의 매수가가 생겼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라인이 손절 라인이다 라는 걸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보시면 2주 무료 체험 기간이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링크로 가시면 있고요. 그리고 차트 공부 삼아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면 왜 여기서 시그널이 나왔느냐. 자, 변곡은 이렇게 내려가고 MACD의 변곡은 상대적으로 약간 올라가는 언밸런스 현상이 계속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어제 현대엘리베이터에서는 반대의 현상인 매도 divergence가 나왔습니다. 요런 때죠. 고점은 올라가는데 MACD는 더 올라가지 않는 요런 현상은 매도 divergence, 반대 현상은 매수 divergence입니다. 자, 그래서 EWT를 어제나 오늘 사신 분들은 스탑을 반드시 52불에는 놓으셔야 된다는 거죠. 아니면 아까 제시해드린 53.38로 스탑을 1차로 놓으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이 신한솔에서 제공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저희 로셈에 오셔서 이 설치 링크를 받으신 다음에 이걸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신한솔에 있는 걸 보셔도 되고, 아니면 저희 장영한 주식TV라는 네이버 카페에서 들어오셔서 이런 설명과 공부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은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이번 주 금요일 12월 6일 오후 1시부터 4시입니다. 오후 1시부터 여기 보시면 경산에 있는, 대구 경산에 있는 브리프 저니 카페 2층에서, 그 브리프 저니 카페 2층에서 페어 트레이딩하고 미국 주식에 대한 투자 방법을 강연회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유진투자증권 계좌를 개설하신 분들은 무료 신청할 수 있으니까 신청하시고 오셔서 강의를 들어보시면 앞으로 그 페어 트레이딩이 얼마나 안정적인가에 대한 실증 사례와 이런 경험들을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에서 하지만 부산이라든지 울산, 경주, 포항 또는 창원 또는 대전에서도 오실 수가 있으니까 1시간 정도 이내의 거리라서 오셔서 오프라인으로 여러분들과 만나서 투자 방법에 대한 설명을 충실하게 또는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링크는 고정 댓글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강연에 오실 분들은 미리 신청 링크를 작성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